뭐라고 했어요? 기뻐하리로다. 하하하하하하. 나 굶어 죽게 생겼어. 이러면 뭐라 그러겠어, 사람들이. 미쳤구나. 정말 굶어 죽을 것 같지만 하나님이 내게 힘을 주신다. 할렐루야 하면서 할렐루야 하면서 일어나는 것, 일어설 수 있는 것, 감사할 수 있는 것, 찬양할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감사가 있는 인간관계는요, 굉장히 밀착도가 높아요. 감사가 없는 인간관계는요, 밀착도가 떨어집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뭐가 생기기 시작하냐면 미움과 다툼이 생기기 시작해요. 그런데 감사가 있는 인간관계 속에는요, 마치 접착제를 붙여놓은 것처럼 서로 긴밀도가 높아지고요. 또 그 사이에 어떤 앙금이 있고 어떤 다툼이 있고 좋지 않은 것들이 있다고 하더라도요, 감사가 있는 관계 속에서는요, 그것들이 다 녹아져 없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이 사시면서 앞으로 경험할 수도 있고 또 경험했을 수도 있습니다. 평소에 별것 아닌 것인데 아유 고맙습니다 라고 인사를 했더니 아유 별것도 아닌데 하면서 왠지 더 잘해주고 싶은 생각이 드는 경우를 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서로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별 말씀을 이러다 보면 서로가 더 친해지잖아요. 평소에 감사가 많은 삶을 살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나아가서 이 모든 것을 주시는 분이 있습니다. 누구요?
하나님.
하나님이시죠. 하나님께 대한 감사가 잊혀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의 내용이 뭐예요? 첫 번째 구절이
범사에 감사.
범사에 감사하라 하는 구절입니다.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소소한 일상이 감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것이 바로 범사에 감사입니다. 아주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감사를 잊지 않는 삶.
우리 인간관계 속에서도 그래요. 인간관계 속에서도 뭐 별것도 아닌데 뭐 그냥 뭐 감사해 이렇게 넘어가 버리면요, 그것이 점점점 쌓여가지고요, 저 인간은 고마워할 줄을 몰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더 잘해주고 싶어도 잘해줄 마음이 안 생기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작은 것에도 내가 극진하게 감사의 뜻을 표하면은 어떻습니까? 아유, 이 작은 것에도 이렇게 감사하는데 내가 좀 더 큰 걸 주면 얼마나 더 감사하겠어 하고서 더 잘해주고 싶잖아요. 그럼 이제 더 감사하는 거죠. 아유, 더 감사해요 이러는 거지. 그러다 보면 어떻게 돼? 더 가까워지는 사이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더 긴밀하고 더 좋은 관계를 원한다면 하나님께 어떻게 하라?
감사.
범사에 감사하라. 특별한 날만 감사하라. 은혜가 넘칠 때만 감사하라. 아니에요. 범사에 감사는 어떻게 감사한다? 소소한 일상 속에서 모든 것에 감사한다. 이것이 바로 범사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감사하는 태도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하는 태도 세 가지. 첫 번째로는 우리는 매일 감사를 해야 돼요. 첫 번째 태도는 매일 감사하는 태도입니다. 뭐가 그렇게 감사할까? 예, 뭐가 그렇게 감사합니다. 우리는 일희일비하기 쉬워요. 일희일비. 일희일비가 뭐예요?
좋았다.
조금 좋은 일이 생기면 기뻐했다가 조금 나쁜 일이 생기면 극도로 기분 나빠하는 그런 모습. 작은 일에 기분이 오락가락하는 모습을 일희일비라고 합니다. 하나님을 향하여서도 우리의 모습이 그런 모습들이 있어요. 뭔가 하나님께 뭔가 좋은 일이 생겼다 그러면 아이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했다가 조금 나쁜 일이 생기면 하나님 나한테 왜 이러세요? 아, 나는 되는 일이 없어 이러면서 자기 스스로를 한탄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일희일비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멘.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7절을 살펴보겠습니다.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7절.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그랬어요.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다고요?
신령한 복.
복. 복 주셨다고요. 이 복을 누가? 하나님이 주셨다고요. 그런데 복만 주신 게 아니에요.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그랬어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를 택해 주셨어요. 이번에 대통령이 바뀌고 나서 대통령이 여러 장관들 혹은 뭐 국장들 이런 사람들 인사 개편을 단행을 합니다. 그때 대통령이 당신을 장관으로 임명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택해주면 우리가 어떻게 해요? 마음속 깊이부터 저를요? 감사합니다. 이러잖아요. 안 그러겠어요? 직장 생활에서도 작은 직책이라 할지라도요. 올해 인사 개편에서 아무개 씨를 이제 대리로 승진시키도록 했습니다. 대리. 뭐 그게 뭐 얼마나 대단한 자리 이럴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누군가에게는 그 대리라는 직책이 너무나도 대단해. 왜? 내가 인정받는 것 같고, 내가 뭔가 성공한 것 같고, 내가 뭔가 노력을 사람들이 알아주는 것 같잖아요. 그 작은 인정도 그렇게 감사한데 하나님을 택하셨어요. 근데 왜 택하셨다고 하냐면 우리로 사랑 안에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우리로 하여금 세상 속에서 망가지지 않도록, 세상 속에서 더럽혀지지 않도록 우리를 택하셨다는 거예요. 뿐만이 아니에요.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그랬어요. 우리를 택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다는 겁니다. 이는 그가 사랑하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어떻게 주신다고요? 거저 주신다고. 공짜. 공짜 좋아하시잖아요. 그렇죠? 공짜로 주신다고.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무엇을 받았다고요?
죄사함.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우리가 죄사함을 받는다는, 우리가 용서를 받는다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님께 감사할 제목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미 받은 은혜가 큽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마땅합니까? 마땅하지 않습니까? 마땅합니다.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내가 때때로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감사를 잃어버리는 삶을 살곤 합니다. 감사 대신에 무엇이 나와요? 탄식이 나오고 원망이 나오고 불평이 나오고.
두 번째는 내가 어려움을 당하더라도, 내가 원하지 않는 어떤 삶이 되어지더라도, 인생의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하나님의 선한 인도를 믿고 감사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욥이 그랬습니다. 욥. 어려움을 당했어요. 병이 들었어요. 근데 내가 뭘 잘못했는지를 모르겠어요. 도대체 내가 뭘 잘못했지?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지? 내가 뭘 그렇게 잘못해가지고 이렇게 어려운 환난을 당하고 있지? 우리는 어려운 시련을 겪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 믿는 가운데서도 어려운 시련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슬프고 괴롭고 힘듭니다. 때로는 화가 나기도 합니다. 충분히 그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적어도 믿음의 사람이라면 우리는 거기서 끝나면 안 됩니다. 슬퍼함으로 끝나면 안 되고요. 괴로워하는 것으로 끝나면 안 되고요. 화내는 것으로 끝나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누구라면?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러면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힘든 일을 당했는데 슬퍼하지도 말라는 건 아니에요. 슬퍼하십시오. 괴로워하십시오. 화가 날 수도 있어요. 아, 내가 정말 정말 열심히 노력했는데 내 노력이 허무하게 허사가 되어졌을 때 화가 날 수 있잖아요. 그것까지 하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그것이 끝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끝이 아니라 끝은 뭐다? 감사라는 거예요. 아유, 무슨 소리예요. 내가 지금 힘들어 죽겠는데 무슨 감사, 이럴지도 몰라. 그러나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면 말이에요. 내 모든 삶의 끝에 누가 계시다? 하나님이 계시다. 또 내 삶의 가운데는 누가 계시다? 하나님의 손길이 계시다. 할렐루야! 이 믿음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삶의 길에 어려움이 있더라도 나 혼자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반드시 나를 붙잡으시고 인도하시고 선한 길로, 또 결국에 선한 목적지로, 선히 여기시는 길로 인도하실 것을, 가게 하실 것을 믿고 감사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박국 3장 17절로 19절에 말씀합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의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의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얼마나 절박하냐고요. 밭에도 먹을 게 없어, 나무에도 먹을 게 없어, 우리에도 먹을 게 없어, 아무데도 먹을 게 없어. 이렇게 먹을 게 없으면 우리는 이제 뭐가 돼야 돼요? 굶어 죽어야지. 그런데 어떻게 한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할렐루야. 바로 이것입니다. 굶어 죽게 생겼잖아요. 절망스럽잖아요. 슬프잖아요. 괴롭잖아요. 그러나 이게 끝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끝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누구라면? 그리스도인이라면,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면 여기서 끝을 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끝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에게는 누가 있어? 하나님이 계셔. 비록 내가 아무것도 없지만, 비록 내가 이 굶어 죽게 생겼지만, 비록 내가 망했지만, 비록 내가 절망 가운데 있지만 내게는 누가 계셔? 하나님이 계셔. 다행이다. 감사하다. 하나님이 계셔서 다행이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다행이다. 감사하다. 아무것도 없고 이제 굶어 죽게 생겼는데 뭐라고 했어요? 기뻐하리로다. 하하하하하하. 나 굶어 죽게 생겼어. 이러면 뭐라 그러겠어 사람들이? 미쳤구나. 그럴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데 이 상황에서 기뻐할 이유가 있는 거야. 그것은 바로 하나님 때문인 거죠.
아멘.
정말 굶어 죽을 것 같지만 하나님이 내게 힘을 주신다. 할렐루야 하면서, 할렐루야 하면서 일어나는 것, 일어설 수 있는 것, 감사할 수 있는 것, 찬양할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절망, 나의 시련 속에서도 힘이 되실 것을 믿기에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이 되시길 바랍니다. 어느 드라마에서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어떤 사람이 사람들한테 비난받고 따돌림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했어요. 그래서 몸도 마음도 상처를 깊이 받고 아주 아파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때 한 사람이 그에게 다가와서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지금 네 인생에서 지금이 제일 힘든 시간이 맞아? 그러니까 가만히 생각해요. 지금까지 무슨 생각만 있었어요? 나 힘들어. 나 힘들어 죽겠어. 이 생각만 가득 차 있었는데 지금이 제일 힘든 시간이 맞아? 그러니까는 생각해보는 거예요. 다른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서는 어떻게 했느냐? 맞아. 지금이 제일 힘들어. 이러더라고. 이어서 이런 말을 해줘요. 그런데 말이야, 앞으로도 지금이 제일 힘든 시간일까? 그건 알 수 없잖아요. 그렇죠? 지금이 제일 힘든 시간인지는 알 수가 없어요. 앞으로 더 힘든 시간을 우리가 맞이할지도 몰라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앞으로도 더 힘든 일을 겪을 수 있잖아. 그러나 지금까지 여러 가지 힘든 일을 겪어오는 동안에 너가 어떻게 그 힘든 시간들을 이겨왔는지를 생각해봐. 바로 네가 겪었던 작은 어려움들이 너에게는 힘이 되어서 그 어려움들을 계속 이길 힘을 준 거야. 너는 그만큼 성장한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떻습니까? 내가 힘든 일을 겪고 있다고 해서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참고 견디다 보면 우리는 시련으로 시련을 이길 수 있는 성장이라는 걸 한다는 걸 우리가 이 시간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내가 과거에 이런 일을 이겨내서 참 다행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될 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부디 어려움 속에서도 섭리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우리 인생을요, 믿음의 전투로 이해하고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슨 말이냐? 에베소서 6장 10절에서 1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무엇을 대적해요?
마귀.
마귀의 간계라 그랬어요. 간계, 간산계략이라는 거예요. 마귀의 간산계략을 대적하기 위해서.
강건해지고 전신갑주를 입으라 그랬습니다. 우리의 씨름은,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랬습니다. 마귀의 간계는 어떤 것이냐면요, 우리로 하여금 불평과 탄식이 늘어나게 하는 것입니다. 불평과 탄식이 늘어나다 보면은요, 우리의 삶이 어디로부터 멀어져요? 하나님 나라에서부터 멀어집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멀어지고 우리는 어떤 삶을 살고 있다고 느껴요? 지옥을 살고 있다고 느낍니다. 이게 지옥이지 뭐가 지옥이야? 이럽니다. 우리로 하여금 내가 예수 믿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교회 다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천국을 살지 못하고 지옥을 살고 있다라고 느끼게 하는 것. 나로 하여금 불평과 원망만이 가득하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마귀의 간계인 것입니다, 여러분.
아멘. 아멘.
다시 말하면 마귀는 우리를 매일 공격하고 있다는 거예요. 악한 계략으로. 악한 계략을 써서 이리 공격하고 저리 공격하고 옆구리 찌르고 가슴 찔리고 등 찔리고, 우리는 그럴 때마다 아이고 아파 죽겠네, 아이고 어떤 놈이야, 아이고 아파 죽겠네, 아이고 나 괴로워 죽겠다. 이렇게 우리는 원망과 불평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로부터 멀어지고 하나님을 믿음에도 불구하고 나의 삶이 지옥과 같다라고 여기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마귀의 간계로부터 매일매일 치르는 전투가 있다라는 걸 깨달아야 돼요. 오늘 내 입에서 불평과 원망이 쏟아져 나왔다면 누가 승리하고 있는 거예요? 마귀가 승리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군대로서, 하나님의 군사로서, 하나님의 종으로서 영적 전투에서 승리하는 비결은 오직 하나, 무엇입니까? 감사입니다. 여러분 할렐루야.
아멘.
감사. 내 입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 내게 힘을 주실 하나님을 향하여 감사. 나를 강건케 하실 하나님을 향하여 감사. 나로 하여금 이겨내게 하실 하나님을 향하여 감사. 그래도 감사. 이 감사가 우리로 하여금 다시 하나님의 나라에 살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벗어나지 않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승리입니다, 여러분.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영적 승리, 매일매일 싸우고 있는, 우리가 무감각해져 버린, 우리가 무력해져 버린 이 싸움에서 승리하는 방법은, 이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방법은 오직 어디서부터? 감사로부터 나온다. 어디?
감사.
예, 할렐루야. 골로새서 3장 15절로 17절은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어떤 자?
감사하는 자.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랬습니다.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내가 믿음이 있다고 해도요, 감사가 없으면 찬송도 말씀도 우리 삶 가운데 머물지 않는다는 겁니다. 감사가 있는 그 삶 가운데 찬송도 있고 말씀도 있고 은혜도 있고 축복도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 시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네.
예레미야 3장 19절은 말씀합니다. 감사하는 소리 가운데 즐거움과 존귀와 번성을 주신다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감사하는 가운데 뭘 주신다고요? 따라하십시오. 즐거움, 존귀, 번성, 이런 축복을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즐거움, 존귀, 번성.
무엇 가운데? 감사하는 소리 가운데. 그러므로 우리가 뭐 해야 돼요?
감사.
에베소서 5장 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인은 말이에요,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무엇을 하라? 감사하는 말을 하라. 우리 이 시간 함께 하나님을 향해서 고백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사람을 향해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맞습니다.
부디 5월은 물론 오늘 말씀과 같이 우리가 범사에 감사가 충만한 복받는 그리스도인, 성공하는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나라에 거주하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살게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여, 오늘 말씀의 의미를 정확히 깨닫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어느 때부턴가 우리가 참 감사가 떠나가고 불평과 원망이, 괴로움의 탄식이 우리의 삶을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물가가 오른다고, 직장에서 위태롭다고, 돈 버는 일이 위태롭다고, 건강이 위태롭다고, 우리는 이렇게 탄식과 원망 속에서 살아갑니다. 우리 이 탄식과 원망 대신에 매일매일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이 되게 하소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한 길로, 좋은 길로, 축복의 길로 인도하실 것을, 결국 우리의 삶의 끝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음을 믿고 감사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그 감사를 통해서 찬송과 은혜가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